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 네, 이렇게 모닝 다육으로 또 제가 며칠 전에 합식했던 아이를 이렇게 또 보여드릴 수 있어서 <laughs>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 아이는 합식을 해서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렇게 제가 조금 높게 해서 올려줬어요. 그리고 명당 자리에다가 이 아이를 자리를 잡아주었답니다. 예쁘죠? 진짜로. 지난번 합식 영상을 지루해서 못 보셨던 분들은 이렇게 제가 모닝 다육에서 앞부분에 살짝 담아보니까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이렇게 오랫동안 오랜 시간 주절주절 떠들면서 합식했던 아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그런 화분인데요. 화분이라기보다 이렇게 선물 박스처럼 그렇게 생긴 건데 여기에 산세베리아가 심겨져 있었어요. 밑에 물구멍도 없는 상태에서 그래서 물주기를 조심하라고 했는지 아주 산세베리아가 삐들삐들 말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 뽑아내고 물 흠뻑 줄 수 있는 화분으로 옮겨 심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지금 예쁘게 합식을 해 주었습니다. 네, 똑똑 끊어왔던 자리들, 이런 아이들, 그리고 또 잎꽂이로, 그 다음에 끊어졌던 아이들, 뿌리 내린 아이들로 해서 이렇게 합식을 해 주었어요. 자, 그리고 제가 그 뚝뚝 끊기에 <laughs> 대가잖아요. 이 프리티 이 아이도 제가 그 원래 있던 아이들을 뚝뚝 끊어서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지금 뿌리가 내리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물을 주질 않았는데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지났으니까 물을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얘도 그렇고요. 얘도 그렇고. 얘도 군생이었는데 분갈이를 하면서 자꾸 가지가 뚝뚝 끊어져 버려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끊어서 뿌리 없는 채로 심어놨거든요. 이 아이도 그렇고, 네, 원종 레귤러스 이 아이도 지금 한 몸이었던 아이들이에요. 그 아이들을 이렇게 뚝뚝 끊어서 놨어요. 이렇게 심을 때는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이 아이들이 뿌리가 완전히 밑에서 뿌리가 내리면 그때 물을 주셔도 되는데 뿌리 없는 상태에서 뚝뚝 끊어서 꽂아 놓으시면 절대 물을 주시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물을 주시면 뿌리가 내리기도 전에 그 단면이 물러져 버리거나 썩어 버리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브링클스 블루를 두 개 수형이 안 이쁜 아이를 두 개를 따로 띄는 작업을 하면서 그 아이들을 흙에 올려놓고요. 옆에 아이들 물 주면서 걔도 같이 물을 뿌려줬던 것 같아요. 뿌리는 잘 내렸는데 아랫부분이 완전히 곰팡이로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제가 <laughs> 그걸 다 정리를 해서 깨끗이 놔둬서 지금은 뿌리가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곧 나와주리라 믿고요. 자, 이런 아이들 다 그 군생이 정말 묵은둥이 군생이들은 분갈이를 하려다 보면은 이게 목대가 다 부러져 버려요. 워낙 나이를 먹었다는 증거겠죠. 그래서 굉장히 오래된 군생을 분갈이 할 때는 조심조심 하셔야 되고요. 저 같은 성격이라면 <laughs> 묵은둥이 군생 분갈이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좀 이렇게 떨어질랑 말랑 하면 그냥 가차없이 떼어내 버리거든요. 그래서 묵은둥이 군생을 좀 제가 키워서 묵은둥이가 되지 않고는 완전히 굉장히 오래된 묵은둥이는 조금 제 손에 오면은 그 수형 그대로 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 아이도 너무 바짝 말랐던 아이인데요. 물을 연거퍼 줬습니다. 그랬더니 조금 살아나는 듯 합니다. 이 아이도. 자, 이것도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자, 이렇고요. 그리고 제가 그 모둠 해놨던 아이 기억하시죠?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 이 글로블로사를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놨는데요. 어떠세요, 여러분? 제가 심을 때만 해도 이렇게 빛깔이 뿔긋뿔긋한 색깔이 없었죠. 그런데 금방 햇볕에 노출시켜 놨더니, 심어놓고 햇볕에 노출시켜 놨더니 이렇게 색깔이 금방 또 물이 드네요. 혹시 제 영상 보시고 글로벌로사를 품으셨다면 너무 조바심 내지 마세요. 이 아이들 실망시키지 않고 예뻐질 거예요. 색깔이 분홍빛으로 아주 예뻐질 겁니다. 아이고, 요 아이. 제가 안경을 안 껴서 잘 안 보이는데 요 조그만 아이 보이세요? 요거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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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laughs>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가들이 막 송송 달려져 있네요. 자, 글로블로사 이렇게 예쁘게 합식한 장면이었고요. 그리고 집시는 제가 그 합식하는, 모둠 합식한 곳에 두 개를 가져다 심었는데 바로 이 아이한테서 꺾은 거예요. 가위로 뚝뚝 무자비하게 꺾어놓고 이제 와서 좀 미안한 마음이 드네요. 자, 흔적 없이 제가 아랫부분 밑둥을 뚝뚝 끊었습니다. 얘도 그렇고요. 또 예, 이 아이도 제가 <laughs> 이렇게 뚝뚝 끊어놨습니다. 두 개를 끊었어요. 그래서 저 합식하는 데다가 심어놓은 아이들입니다.
이 알붐도요. 이 알붐도 제가 몇 개 끊어서 갖다 꽂아 놨던 거고요. 그리고 이 아이, 요 치렁치렁 이렇게 키웠던 콩란, 여기서 또 끊어서 제가 저 화분을 만들었던 거예요. 자, 이 아이들의 공이 크죠? <laughs> 윙켈리 참 예쁘지 않나요? 우리 윙켈리. 이 아이 진짜 예뻐요. 이 아이는 예전에도 보여드렸는데 끈적거리는 아이입니다. 릴리패드처럼 끈적거리는 아이. 우리 닭이 오늘 또 서운하지 않게 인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코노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면서 요 안에 또 새롭게 나오고 있고요. 제가 참나 <laughs> 혼자 웃었던 아이가 있어요. 이게 루비잖아요. 루비. 요 빨간 건 루비인데요. 아이고 세상에, 요 크기가 얼마나 냐면요. 대개 다 뿜뿜이 있으시죠? 그 에어블로우. 요거랑 제가 끄트머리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뭐가 더 크세요? 그 에어블로우 끄트머리가 더 크죠? 그런데 <laughs> 이렇게 조그만 루비가 탈피를 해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이 조그만 코노나 이런 아이들을 키우는 재미가 이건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이렇게 껍데기 벗겨져서 탈피를 한다고 하죠. 좋은 말로 탈피를 하는 거고, 껍질을 벗기는 이런 장면을 목격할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주 너무 이쁘고 기특하죠. 자, 여기도 보시면 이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유비포름이 소야인데 여기도 이렇게 요 새로 나오는 아이가 이렇게 가운데 잎이 벌어지려고 하죠. 너무 예뻐요. 이런 아이들은 또 이런 매력, 또 다육이는 다육이의 매력, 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예전에 합식했던 아이들, 네, 잘 살고 있고요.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추리라고 만들었던 아이도 이렇게 잘 살고 있네요. 너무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이 아이들. 보세요. 네, 이렇게 조금 높게 해서 올려놨었고요. 네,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커팅해서 흙 위에 올려놓고 물이 닿았더니 곰팡이균이 생겼다는 아이들, 브링클스 블루. 이 아이는 지금 심겨진 게 아니라 뿌리 내리려고 이렇게 놔두고 있거든요. 네, 뿌리 내리기 전에 아이들은 절대 물을 주지 않으신다는 거 꼭 잊지 마십시오.
네, 오늘 이렇게 닭이 울어주는 아침 모닝 다육 또 책주다의 주절주절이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분 좋게 시작하시고요. 다육이를 보면서 힐링하고 매일매일 기쁨으로 가득 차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책주다 일하러 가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